지금부터 마음 챙김 정좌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명상은 소리와 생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현재의 감각과 경험을 부드럽게 관찰하는 데 집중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정좌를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으며 깊은 평온을 경험해 봅니다. 편안한 장소에서 올바른 정좌 자세를 잡고 명상을 시작합니다. 턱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 척추, 목, 머리가 한 줄기의 부드러운 흐름처럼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척추뼈가 조화롭게 쌓아 올려진 듯한 느낌을 떠올리며 정좌의 중심을 잡습니다. 몸 전체의 긴장을 풀고 부드럽게 눈을 감으며 내면의 고요함을 느껴봅니다. 손은 다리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놓고 정좌 속에서 평온한 존재감을 받아들입니다. 정좌를 유지하며 주의를 호흡으로 돌리고 공기가 몸을 감싸며 드나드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갑니다. 호기심 어린 마음으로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숨이 들어오면 부드럽게 들어온다. 나가면 조용히 나간다고 알아차립니다. 호흡이 길다면 길게 흐르는 바람처럼, 짧다면 가볍게 스쳐가는 공기처럼 느껴봅니다.
호흡이 편하면 그 편안함을, 불편하면 그 불편함조차도 부드럽게 받아들입니다. 주의가 흐트러지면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다시 정좌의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정좌 자세에서 몸 전체에서 일어나는 감각과 느낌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몸의 부위에서 느껴지는 무게감, 온기, 긴장감 혹은 포근함 등을 조용히 느껴봅니다. 감각의 강도가 일정한지 서서히 변하는지 부드럽게 살펴봅니다. 특정 부위에서 강한 감각이 느껴지면 호기심과 수용의 태도로 함께 머물러 봅니다. 감각이 날카로운지 부드러운지 깊은지 얕은지 차분하게 바라봅니다. 불편함이 있다면 그 감각을 존중하며 천천히 몸을 움직이며 정좌의 균형을 조정합니다. 주의가 흐트러지면 다시 데려오고 따뜻한 이해로 받아들입니다. 이제 정좌를 유지하며 주의를 소리로 옮깁니다. 호흡 소리, 몸에서 나는 조용한 소리, 가까운 속삭임 같은 소리, 멀리서 부드럽게 퍼지는 소리를 알아차립니다.
소리와 소리 사이의 고요한 틈도 함께 느껴봅니다. 소리를 쫓아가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부드럽게 맞이합니다. 시끄러운 소리든 잔잔한 소리든 긴 울림이든 짧은 리듬이든 모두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소리를 분석하지 않고 처음 듣는 듯한 신선한 마음으로 그 감각을 음미합니다. 정좌 속에서 들리는 감각을 내려놓고 이제는 생각을 부드럽게 바라봅니다. 생각이 떠오르고 사라지는 것을 그대로 지켜봅니다. 생각을 통제하려 하지 않고 구름이 하늘을 떠다니듯 가볍게 흘려보냅니다. 하늘에 피어나는 안개처럼 생각의 움직임을 조용히 따라갑니다. 생각과 연결된 감정, 기쁨, 슬픔, 불안, 분노 등을 차분하게 알아차립니다. 감정과 함께 몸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변화도 조용히 음미합니다. 감정에 휘말린다면 몸의 감각으로 주의를 다시 돌리고 정좌 속에서 균형을 되찾습니다. 생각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따뜻한 미소로 스스로를 감싸 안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편안해지면 다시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지켜보며 관찰을 이어갑니다.
이제 특정한 대상이 아닌 지금 이 순간을 전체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정좌 속에서 호흡, 몸의 감각, 소리, 생각, 감정을 조용히 알아차립니다. 내면에 떠오르는 모든 감각을 다정하게 바라봅니다. 현재 순간 속에서 어떤 것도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정좌 명상을 마무리합니다. 다시 몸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부드럽게 따라갑니다. 천천히 심호흡을 한 후 따스한 빛이 퍼지듯이 눈을 뜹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로써 정좌 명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